안녕하세요. 가성과 감성사이 시청자 여러분, 서교동 김돼리입니다. 인트로에 제가 킥보드 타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뜬금없이 그거 왜 찍었냐면요, 오늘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빌드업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가스톤 루가의 스플래시 16인치 백팩입니다. 이 가스톤 루가는 제가 원래 사용했던 브랜드의 제품이기도 했는데 이번에 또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자, 이 제품 사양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의 사이즈는 높이가 45, 가로가 35, 폭이 13cm입니다. 지금 제가 물건을 안에 좀 많이 넣어 놓은 상태라 조금 더 볼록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가방 무게는 1.1kg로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가벼운 가방은 아닌데 뭐 일반 성인이 들고 다니기에는 그렇게 무거운 가방은 아닌 것 같아요. 내부 용량은 20리터고요. 이게 겉감의 재질이 얼핏 보기에는 가죽으로 보이는데 이게 100% 폴리우레탄이고요. 안감은 폴리에스터로 되어 있습니다. 대충 크기는 16인치 노트북까지 수납할 수 있는 크기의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 가방에 뭘 넣어 갖고 다니는지 보여드리면서 이 가방의 자세한 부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쪽에 보조 포켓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쪽에는 제가 교통카드 넣어 갖고 다니는 명함 지갑 있고요. 이쪽에는 제가 바로바로 빼서 촬영할 수 있게 액션캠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 생각보다 되게 깊어요. 자, 메인 포켓을 열어볼까요? 먼저 저는 킥보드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 접이식 헬멧을 넣어 갖고 다닙니다. 그 다음엔 요 말랑거리는 파우치 안에 똑딱이 카메라 하나 가지고 다니고요.
삼각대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유선 이어폰 케이스에 하나 가지고 다니고, 노트북, 제 노트북 14인치짜리 노트북 하나 갖고 다닙니다. 되게 널널해요. 여분 마스크 하나 가지고 다니고, 제가 이것저것 잡다한 거 넣어놓고 있는 파우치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 지금 이 가방 안에 이만큼 넣고 다니는 거예요. 이 가방 안을 보여드리면 이쪽에 노트북을 담을 수 있는 포켓이 따로 있고요. 메인 포켓과 노트북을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의 사이에는 아주 노트북을 보호할 수 있는 말랑거리는 가림막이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지퍼로 열 수 있는 포켓이 하나 있고, 이 오른쪽에 보조 수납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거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있어요. 이거 무슨 재질인지 몰라도 안감이 되게 보드라워서 저처럼 전자제품 많이 갖고 다니는 애들은 이 실기스가 안 가기 때문에 되게 선호하는 재질이기도 해요. 좋아요. 다시 담아 보겠습니다. 짠! 요렇게. 그리고 이 뒷면은 등에 닿는 부분 배기지 말라고 아주 폭신폭신한 쿠션이 있고요. 역시 어깨를 받치는 부분에도 쿠션이 있습니다. 요거 되게 생각보다 두툼하고 말랑거리고 좋습니다. 16인치 백팩이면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스웨덴 브랜드 제품답게 심플한 북유럽 스타일을 그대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이 블랙 색상 신청을 했을 때 너무 밋밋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은 했었는데 요런 포인트들 때문에 심심하지 않고 세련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장점 알려드릴 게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이거 메고 나갔다가 소나기가 와서 비 쫄딱 맞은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이지클린 프리미엄 방수라는 이름의 기술인데, 일단은 안에 내용물은 전혀 안 젖었고요. 더 놀라운 거는 이 겉에 있는 부분을 그냥 마른 걸레로 툭툭툭 털어냈는데 지금 보시면 얼룩이 전혀 없잖아요. 이게 누가 봐도 가죽 재질의 그런 고급스러운 소재로 보이는데 방수에다가 물에 젖어도 얼룩이 없다. 이건 굉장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한번 매볼까요? 요런 느낌. 이쁘죠? 가스톤루가 홈페이지 가시면 블랙 색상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 색상이 나와요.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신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